이쑤시개가 아닌 녹말 이쑤시개였습니다.
아니 저 저걸 어떻게
우선 먼저 세척을 좀 한번 해보도록
<laughs> 네.
야.
하겠습니다. 채반에 넣어서
녹말 이쑤시개는 먼저 깨끗한 물에 헹궈주는데요.
예?
튀기기 위해서 물기를 꼼꼼히 제거해줍니다.
온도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온도는
백육십 도에서 백칠십 도 정도, 그 정도면 우리가 치킨을 튀길 수 있는 온도예요.
음.
그래서 치킨을 튀길 수 있는 온도가 적당하고요.
예열한 기름에 녹말 이쑤시개 투하. 성분의 구십 퍼센트가 옥수수 전분으로 이루어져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고요?
어.
네.
오.
우와!
자,
오, 신기해.
어.
금방 되네요.
어머.
오 초 정도면 바로 튀겨져요.
어 정말.
소리가 없어졌죠?
아니 비주얼은 좀 괜찮아요,
네, 이렇게 소리가
<laughs> 네.
사실.
잦아들면 튀겨진 거예요.
어.
이야.
이렇게 꺼내시면 됩니다.
눈앞에서 보고도 이쑤시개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데요. 자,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아.
진짜 먹어요?
네.
저 저래도 돼요?
아 먹어도 돼요?
아, 네.
<laughs>
어머.
바삭바삭 이 소리 들리시나요? 마치 과자 같습니다.
야.
네.
음,
와, 식감이 재밌어요. 그리고 지금 뭐 간 안 돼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네네네.
근데 약간 달콤함도 있고 약간 뭐라고 해야지? 뭐 고소한 맛? 근데
어.
똑같은 건데.
이쑤시개라고 안 믿겨.
<laughs>
야.
야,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야, 저희가 이제 호기심, 궁금증을 해결을 해봤어요. 그리고 저도 먹어도 봤는데 과연 우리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이걸 아이들이 먹어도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아이들이 따라하지 않을까 걱정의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녹말이 대부분 함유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사실 식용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유통 과정에서 식용과 같이 굉장히 위생적으로 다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고요. 먹었을 때 안정성에 대해서는 사실은 검증된 것이 없기 때문에 녹말 이쑤시개를 튀겨서 대량을 먹는다? 주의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